세상의 행복과 불행의 총량은 정해져 있는 걸까요? 그럼 제가 좀 슬프고 제가 사랑하는 사람들은 많이 웃었으면 그러면 참 좋겠어요. 불행하다고 느끼는 사람들 사이에서 잠시 떨어지면 행복하기 쉬워요. 청춘이란 자기 마음속에 있는 꽃 같아요. 자기가 그 꽃을 찾으면 그때가 청춘이라 생각합니다. 난 얘가 싫어 라는 찰나의 생각으로 5초 만에 쓴 댓글을 보고 나는 5시간, 5일 동안 생각을 한다. 그럴 가치가 없는 건데 하나하나 신경을 썼다. 편견과 선입견을 조금만 버리면 주변에는 멋진 아티스트들과 멋진 음악들이 훨씬 더 많아요. 하루를 사는 건 어쩌면 죽음에 하루 가까워지는 것, 내가 여러분을, 여러분이 나를 사랑하는 건 어쩌면 이별에 하루 가까워지는 것일지도. 꿈이 없으신 분들도 괜찮습니다. 뭐 꿈이 없을 수도 있어요. 행복하시면 됩니다. 나만 잘해야지, 나만 행복해야지 하면 잠깐의 행복만 올 뿐 길게 느껴지진 않더라. 실패할 수도 넘어질 수도 좌절할 수도 있어요. 당연해요. 많이 실패하고 넘어지고 좌절해도 포기하지 않으면 됩니다. 그만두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도 딛고 일어서길 바랍니다. 나 자신을 믿지 못하겠다면 나를 믿어주는 사람들을 위해서라도 연습하고 노력하면서 겪는 실패나 좌절에 상처받지 말고 안 좋게 생각하지 말라고 말해주고 싶어요. 그게 계단을 더 오르게 해줄 수 있는 방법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 좌절이나 실패가 언젠간 추억이 되고 그것들이 정말 더 높이 성장할 수 있게 하는 요인이 될 거예요. 다른 사람의 꿈에 갇히지 마십시오. 당신을 어제보다 더, 내일보다 덜 사랑합니다. 정말 해야 할 목표가 있다면 뒤돌아보지 않기, 주저하지 말고 망설이지 말고 일단 도전하는 게 중요합니다. 자신이 가고 싶은 길이 있다면 보다 분명히 걸으세요. 그래야 후회하지 않습니다. 상황이 힘들 순 있으나 내가 나를 힘들게 하지는 말자. 하고 싶은 게 아무것도 없는 것보다 무엇인가 도전하는 게 훨씬 더 멋있는 일인 것 같아요. 맨날 웃었으면 좋겠다. 되게 슬프게 안 웃었으면 좋겠어. 진짜로 웃었으면 좋겠어. 무슨 일이든 새롭게 시작하면 초조해지기 마련이죠. 그런데 안 그랬으면 좋겠어요. 항상 나는 최고라고 주문을 겁니다. 나를 믿고 괜찮아, 잘할 수 있어 라고 응원하죠. 거짓말처럼 잘하고 있을 거예요. 하나를 참으면 두 개, 두 개를 참으면 네 개를 얻어요.
자신을 믿으세요. 그리고 앞으로 나아가세요. 그게 성공의 첫걸음입니다. 필 땐 장미꽃처럼, 흩날릴 땐 벚꽃처럼, 질 땐 나팔꽃처럼. 지금 새우잠을 자더라도 꿈을 고래답게 꾸세요. 힘들면 조절할 줄 아는 것도 프로인 것 같아. 먼 미래 지나가는 우리의 시간들을 보며 웃을 수 있기를. 이미 지나간 일은 후회하지 마세요. 우선은 현실을 직시하고 내가 무엇을 할 수 있는지 생각하면 됩니다. 해야 할 것들의 순서를 정하고 하나씩 해결해 보세요. 어느 순간 원하는 것을 이룰 겁니다. 저희도 응원하겠습니다. 지치지 마세요. 꿈이란 늙어 죽을 때까지 꾸는 것입니다.